다 체육관으로 붙으세요.
<laughs> 알았어.
<coughs> 체육관 짱 먹었는데 통수당해서.
두, 두, 두 커트 가네요.
네?
두 팀 간다고, 두 팀.
두 팀 간다고, 두 팀.
두 팀. 아, 오케이, 오케이.
일 번 그래서 꿈이 뭐야, 꿈.
꿈!
음.
음, 아직 안 정했습니다.
뭐, 프로, 프로게이머, 프로게이머 된다고 그런 거 아니지?
뭐, 게임이 잘 되고 게이머 하고, 뭐, 공부가 잘 되면 뭐, 진짜 하는데, 그건 뭐, 아이고, 가망이 있어요.
태권도 학원 다녀, 안 다녀? 태권도 학원.
학원도 안 다녀요.
축구 교실은?
안 다녀요.
운동엔 소질이 없나 보네.
할 정도는 해요. 제 살이 없어서 좀 비약한 그, 그 스타일이라.
어, 할 정도 한다.
오케이, 오케이. 나 혼자 잘.
비약하면은 몸싸움을 못 할 거 아니야, 운동할 때.
네네네. 싸움은 제가 좋아하지도 않고.
아니, 몸싸움, 운동할 때 몸싸움.
아, 잘 못하죠.
아씨, 또 차로 치였네, 또. 아,
아이고, 어떡하지.
아니 뭐 총이 있어야 저 구하러 가는데 미치겠네.
저 총 구함 구하, 구하러 갈게요.
제가 근처긴 한데. 아이고, 죽었네. 누가 쐈네, 총을.
죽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잘 가세요.
<laughs> 잘 가시랍니다.
아니 뛰어다니는 게 누구야 이거? 발소리.
아, 도망가겠다. 여기 총 있다, 애들. 아, 사방에 차 있고 막 총 있고 난리 나네. 난리 나네.
타는 건데 왜 이렇게 저, 저렇게 다니는데 계속.
차 치려고, 사람.
복수하고 갑니다. 호텔에 한 명 내렸는데 걔 짐 자르러 가.
아, 이 뭐야.
아 근처에 발소리 겁나 나는데 다 어디 갔지?
아, 지금 아직도 총이 안 나오죠, 제가. 총이 나와야지 뭐 붙어낼 텐데.
아 총 나왔어. 총 나왔는데.
애들이 다 뒤로 간지 모르겠네.
야, 잡았네?
네네.
야.
저쪽에도 한 명 가고. 오겠네. 얘가 오는가? 저번에 그쪽에 한 명 있었거든요. 얘가 오는가? 잘 모르겠네요. 자, 다 같이 뚝배기 드시고 사진 찍습니다. 가만히 있으세요.
아, 이게 초딩의 드립이야?
아이고, 해.
초딩의 드립?
잘랐습니다. 아니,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애들 봐서 한번 해보고 싶었어.
응.
사진 찍어보고 싶었어.
어.
아, 좋은 거야.
근데 분명히, 어, 저 위에 한 명 뛴다.
방향을 말해, 방향. 번호. 숫자, 숫자.
네, 이십오, 이십오 밖에, 밖에.
이십오, 오케이.
멀리, 멀리.
다음 볼게.
멀리, 멀리 산 쪽.
아, 여기, 씨. 너무 간 것 같은데 안 보이는데? 이십오 초? 능선 넘어간 것 같다.
쟤, 쟤 좀 멀어요. 쟤 좀 멀어요.
응, 오케이, 오케이. 운동이요? 아니, 뭐 거의 매일 하죠.
방금 먼저 신경 써. 멀리 있는 거는 신경 안 써도 돼.
그, 뭐야.
아, 그냥 쟤 총 없는가 싶어서 총은 있더라, 근데.
집에서 홈트레이닝, 홈트레이닝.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는 근육을 키운다기보다 그냥 좀 근 선명도 만드는 정도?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뭐 늘 말하지만은 저의 이상향은 헐크같이 막 엄청 그냥
아이고, 얘 스킨 하나 좋네, 스카. 와, 이, 이 스킨 처음 껴보네.
넘어간다.
근대지가 소원인데, 그렇게 되면은 또 여자 시청자분들이 싫어하니까
차소리, 차소리 누구?
방, 방송하니까 이제 좀 그 일부러 안 키우는 거예요.
우리 팀 아님?
뭐야, 여기 사람 있잖아.
그래서 지금 그냥 근 선명도만 올리는 거예요. 또 먹방이다 보니 운동 안 하면 막 배 많이 나와요.
근데, 근데, 사 번님, 사 번님.
먹방하면.
<clears throat> 전파, 전판 어느 거였어요, 맵이?
그래가지고
사막. 전파에서 사막. 마이크 없으셨나? 전파에도 아닌데. 있는 걸로 알아.
아까 한 사람 아니에요.
아니.
처음 봤어.
아니, 전판에 비슷한 닉네임이 있어가지고. 이분인가 싶어서. 같이 죽긴 죽었는데, 오, 소리 누구, 누구.
아니, 지금 저 앞에 있는데 위치 확인이 안 돼요.
한 명 넘는 것 같은데.
아, 제가 사번님 쪽으로 붙을게요. 총은 주워가지고.
지금 녹색핀 건물에 있긴 한데, 기역자.
네네네.
<clears throat> 네네. 지금, 아니, 근데 아까 저 집에 들어갔다고.
근데 아령 두 개만 있으면, 아령 한 칠, 팔 킬로그램짜리 두 개만 있으면은 대부분의 운동은 다 돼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 들어왔을 때 없었는데, 뒤에 붙은 거예요, 뒤에. 아씨, 얘 안 해, 나 위치를.
음, 저 거의 다 왔어요. 좀, 예, 숨어 계세요, 숨어 계세요.
대충 몇 층?
거의 다 왔어요.
아, 이거 지금.
언덕 쪽 같은데? 저기. 언덕 쪽에서 쏘는 것
언덕
아니, 아니.
같은데?
쪽에 제가 아까 쌌고, 다른 애요. 얘는 이 집 안에 소리 나요.
아, 이 녹색 핑 집안에.
붙을게요. 삼 번에 같이 붙죠. 바로바로.
어, 저기다, 저기다. 어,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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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럼통, 드럼통. N 드럼통.
두 명, 두 명.
어디, 어디?
아, 한 대 맞췄는데. N 드럼통, N 드럼통, N. 오, 오, 오.
아, 오케이. 확인, 확인.
구 점 오. 두 명, 두 명.
저 간다. 나이스. 한 명 더 있다.
성광, 성광, 성광. 기다려, 기다려, 가지마, 가지마, 성광.
아,
됐다, 됐다. 나이스.
컷!
오케이.
야, 이 초딩 이거 잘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너 이제 핵 쓰는 거 아니지?
네?
핵 쓰는 거 아니지?
설마요.
잘하는데?
아직. 감사합니다.
야.
그 혹시 저격총이 하나 있나요? 아, 이거 저, 저격총 제가 써도 될까요? 이거?
저렇죠? 뭐, 스크스? 뭐 쓰라면 써?
네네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까 유 사비율 있었는데.
예, 내가 삼 배 줄게, 삼 배.
구탄 좀 주세요, 구탄.
삼 배.
구탄.
아, 삼 비율은 있어서 괜찮아요.
구탄은 없어가지고. 아, 삼 배율 있다? 오케이.
구탄 먹었어.
아유 사 비율 있다. 오케이.
아, 돼지병. 아,
잠만, 잠만. 나 칠 탄이 없는데? 칠 탄 있는, 남는 거.
칠 탄?
몇 개나 했고.
아, 나 한 삼십 개 줄까?
네, 칠.
나도 많이 없어가지고, 칠 탄.
칠탄 다 가져가라.
아,
어, 아, 칠
구십 발 다 가져가.
어, 주셨네.
탄 안 쳐도 돼요.
어, 주셨네, 주셨네. 오케이, 오케이.
칠탄 안
나,
네, 내 유 삼십 발
써요.
나, 나 엠포 쓸래.
버려둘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고맙다.
제가 지금 엠포 안 쓸게요, 그냥.
응.
언덕 쪽에 아까 올라가던 놈 저기 교회 털고 있네. 교회 문 열려있다.
맞나?
네.
이제 가야 돼요.
아, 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
어, 가자, 가자.
일단 이 차는 많았거든요.
일단 두 분 먼저, 두 분 먼저 가세요.
자, 아무나 알아서 타세요.
두 분 먼저 가세요. 두 분 먼저. 어, 초딩 될 거예요.
일단은 제 차 찾아볼게요.
차 요 주변에 많은데? 아이고,
아, 근데 너무 멀다. 이거 차 없으면 전 죽겠는데.
안 되겠다.
<laughs> 일단 최대한 찾아볼게요, 저도 차.
차. 예.
뭐 이거 일 차장이라서 차 찾을 시간 돼요.
음, 인정.
삼 차부터는 안 되는데. 근데 저거, 저기에만 해도 차가 세-
이 차까지도.
아, 여기 저기 있다. 큰일 났네, 씨. 그러게요. 근데
아, 뭐야, 이거 여기를 왜
뭐야?
잘해, 초딩이.
박지?
뭐야? 이거 도로로 달리자, 도로.
차가 정신을 못 차리고.
차, 차, 차. 아, 오케이. 저쪽 도로.
뭐야, 이거. 어, 차 찾았다, 차 찾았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오세요.
네. <clears throat>
어디, 어디? 나만 차 못 보?
넌 거기서 안 보이지. 저기 보이면 핵이지, 저게.
아, 아, 그쪽에서 찾았다고요? 난 또, 지금, <clears throat> 사번님이 말하신 줄 알고.
아.
사번님, 아까 전판에 엘조포 갔, 엘포조 갔죠?
예?
전판에 엘포조 갔어요? 사, 아닌가?
기억이 안 나는데.
전판에,
그러니까요, 전판에 어디 갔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전판에, 전판에 도시에 내려서 죽었죠? 사막 도시.
네, 죽었죠, 당연히.
몇 등에서 죽었어요? 저 이거 탈게요.
시작하자마자 죽었어요, 거의.
아, 맞네.
또 누가 뭐 집 지키고 있다 해가지고 집 들어갔다가 죽었어요, 저.
네? 사람 보인다 해서 집 들어갔다가.
그게 아니라 뭐 같은 편이 뭐 집 지키고 있는데
아파트,
안 돼. 오, 오케이.
적, 적 들어왔다 해가지고 들어갔더니 애 대기하고 있대요. 그래 죽었어요, 저.
아, 오케이.
뭐야, 이거.
그러니까 아파트 가셨죠, 아파트.
아니요, 아파트 아니에요, 거기.
그러니까 대충 삼 층 아파트. 아닌가?
그럼 님 아닌데요. 님 아니에요.
아닌가 보다.
동요 하나 불러줘, 동요.
네?
파란 하늘, 이런 거. 파란 하늘 꿈이, 이런 노래.
네, 불러주라고요?
응, 하나만 불러줘.
<clears throat> 못 불러요.
하나만, 하나만. 아, 하나만. 한 소절만, 짧게.
나비야, 나비야. 끝.
너무, 너무 짧다, 이거는. 이리 나라 오너라까지.
이리 날아 오거라.
<laughs> 그래, 그래.
끝.
아, 리얼 초딩 목소리로 동요를 한번 듣고 싶었어.
<laughs>
들을 그런 기회가 없잖아, 우리는 아저씨라.
네네. 유서 일 팩 먹고 가죠. 언덕진데.
친구들 중에서 네가 게임 제일 잘하지.
네?
친구들 중에서 게임 네가 제일 잘하지.
내 학교에서. 내 학교에서.
응, 그럴 것 같아. 웬만한 중고등보다 더 잘하는데 게임을.
<laughs>
우리 차 소리, 아, 저 차 좋은데.
내 차, 내 차.
드링크 하나 남는 분.
나 붕대 열다섯 개밖에 없다.
드링크 없어, 이제.
오케이.
거기서 싸우느라.
삼 번님 피야. 피.
아, 오케이, 오케이.
<coughs>
거기서 싸우느라 이거 템을 파밍 못해가지고. 어디서 좀 짤 파밍 하죠, 우리.
네네.
네네네.
초딩 어디 가고 싶어?
제 핑 가요, 제 핑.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제 핑 가서 사 번님은 그 파밍하고 사, 삼 번님이랑 저는 네네.
우리, 우리 다 파밍해야 돼, 우리 다. 노핑, 노핑.
저는 구탄만 파밍하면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저는 구상이랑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붕대만 열두 개네, 붕대만.
구상, 구상 하나 드릴게요. 몇 번?
네네. 저 삼 번.
몇 번님? 봐봐요. 제가 구상 두 개라서 하나는 드릴 수 있어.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만 여자 웃음소리 들음?
음, 못 들었는데?
주사위 제 거. 안 돼.
아. 자, 자, 자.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coughs>
구상 여기 하나 더 있어요. 드세요.
예, 저, 저 하나 먹었어요. 드세요. 방금 하나 먹었어요. 저 지금 두 개.
저 구상 하나.
오케이, 오케이.
지금 다들 구상 몇 개씩? 저는 하나.
아, 두 개.
너 이리 와봐, 꼬마야.
<laughs> 아, 제가 줄게요.
나 하나 줄게.
제가, 제가 줄게요. 제가. 제가 줄게.
아니, 저 세 개예요, 세 개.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두 개 먹었어요. 하나 먹어.
여기 있네. 예.
감사합니다.
애가 욕을 안 하고 애가 착하네, 근데.
음. 게임도 잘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게임 하기 전에 욕 먹은 적이 많아서
왜냐면 아저씨들이, 어린애들이 싫어하는 게 입이 거칠어, 애들이.
대부분 그런 애들이 많아요, 요새. 붕대 내가 먹어야겠다. 엄마야. 아, 님 드세요.
아, 줄까? 붕대? 붕대?
대탄, 대탄 남는 사람 있어요, 대탄?
아, 괜찮아요.
아, 다섯 개 줄게. 대탄은 남는 게 없네요. 여기 다섯 개 여기. 어.
또 요 이따가 다음 자기장 보고 할까요? 어디에 뭐 있어? 아, 차 있다. 아, 차 있네. 사람은 안 보이네요. 이백칠십오 쪽이었는데 언덕. 차는 뒤로 뺐고 능선 뒤로. 온다 온다 저기. 어, 더블유 더블유 능선 좀 멀어요. 산위 멈췄다. 이백육십오. 많이 멀어요. 어, 가깝네. 다음 자기장. 그럼 갈까요? 주변에 없어가지고. 이 분. 어, 갑자기 마이크 안 된다. 어, 됐다. 오, 갑자기 마이크 안 됐어. 된다 이제. 이제 갈까요? 이 분.
또 언덕에 있는데. 오케이.
근데
갑시다, 이거.
아, 사...
언덕 위는 좀 멀어서 어차피
들어가도
<clears throat>
쟤도 가야 돼.
어디 갈래요, 핑?
음, 잠깐만. 그냥 바로 앞에 가는 게 나, 낫지 않겠어? 바로, 바로 앞에 언덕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언덕 잡으면 돼요. 네.
그게 자기장 안 아니지 않아요?
여기, 여기, 여기 자기장. 여기. 이 근처 뭐 언덕 아무나.
아, 거기 가구나.
어, 여기 앞에, 옆에, 앞에.
다른 곳 가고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가면 되네, 여기.
사람 있어요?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여기, 여기, 사람 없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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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핑, 여기 파란 핑. 사람 없다.
자, 버리고 갈게요, 그냥.
타고 와도 되는데 왜?
불렀다, 이거. 못 올라와요.
아,
저쪽 연막, 연막. 백이십, 백이십.
오케이, 오케이. 백이십. 지금 볼게.
제 차도 있고. 쟤들 싸우네.
백이십.
우방.
카고팔 있는 분 좀 주세요.
아, 굉장히 머네요. 카고팔은 없어져.
저 스크스보다 카고팔 쓰는 사람.
아, 얘 탄속이 느려가지고.
차, 차 터트려야 되는데? 바퀴, 바퀴.
쟤들, 아까 제가 말했던 버기랑 보급 있네.
한, 한 팀 더 붙네요. 왼쪽에서 미라도.
보급 먹으러 왔네.
아, 또 있네. 저기 백십 쪽도. 지네끼리 싸우네.
저, 저, 쟤들끼리 싸, 싸울 거예요.
저 지,
예. 쟤들끼리 싸울 거예요.
근데 지네끼리 싸울 것 같아서. 일단 저희 이거 더 이상 정보 알리지 말고 냅두죠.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그게 낫겠어.
어차피 못 죽일 거 정보만 주면.
음. 상황 판단도 괜찮네. 초딩인데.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유림 다 깨놔요. 유림.
아, 사모님 말이 너무 웃긴 거 아니에요?
어, 온다, 온다.
<laughs> 아, 그래. 어디, 어디, 어디? 방향, 방향. 어, 들린다,
저쪽, 저쪽.
지금 우리 왔던, 우리 왔던 쪽으로.
들린다.
십오, 저쪽, 저쪽.
우리 왔던 쪽으로 소리 나요.
오케이.
네네.
오토바이 앞에 붙고 있어, 지금.
지금 갈게. 그쪽으로 갈게요, 그쪽.
오빠야, 오빠야.
그쪽으로 갈게요.
섰어요, 오토바이 섰어. 쏴야지, 그러면.
자, 갑니다, 지금.
기절.
방향이 좀 어딘지.
서크스는 잘.
저 돌 뒤에 있어, 돌 뒤에. 일단, 아야.
네네.
한 명 더, 한 명 더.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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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삼백오, 삼백오. 돌, 돌 뒤.
아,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
아, 아깝다.
괜히 쌌다, 이거. 연사, 이거 스카로 연사 땡길 거.
너무 어차피 쟤, 쟤도 와야 돼서.
아니, 저 어차피 자기장 아니에요, 쟤들도.
아, 아니구나.
네. 연막 깔게요, 쟤들 주위에.
도기절.
나이스. 어, 기절.
컷!
그거, 어, 나이스.
다킬, 다킬.
얘네 템 먹고 바로 가죠. 음, 자기장 조금 머네.
네. 사배 하나 있네요, 여기.
애들 수류탄 있어야 하는데, 사백 시체 있으면 드릴게요.
뭐 에스엘알인데. 에스엘알 써야겠다.
제발 카고팔.
아이고, 드링크밖에 없네.
이렇게 하고.
여기 대탄 필요하신 분 있나?
그 오 탄, 오 탄 칠십 발 남는데 드릴게요. 필요하신 분.
오탄 많아서.
아, 저 주세요, 그럼 오 탄.
오 탄 여기, 여기, 여기 둘게요. 따로. 예.
네.
예.
여기 대탄 필요하신 분 없죠?
뭐, 치크 패드 있으면 좀 주세요. Cheek pad.
치크 패드, 치크 패드 저도 필요해서. 네, 갈게요, 가요, 가요.
Go go go. 갑시다, 갑시다. 뭐, 근데 애들 그게 치료템이 없네.
저 오 탄 어디다 놨죠?
바로 위에.
오탄 필요하신 분 있나?
아, 예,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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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있죠?
구십삼 발 드릴게요. 구십세 발. 아. <clears throat>
아, 이거 잠시만.
아, 나 이제 많다, 오 탄.
아이고, 이, 이거 우리가 너무 불리한데, 우리가 아까 여기 있다고 위치를 알려줘서 저쪽으로 가야 하니까. 쟤들이 먼저 가서 자리 잡고 있으면 우리가 불리한데.
어, 반대로 돌아도 돼, 우리.
이거는 어딜 가나 분리.
반대로 돌아서 뭐, 요쯤?
자리가 가려면 차라리 이쪽 언덕 쪽으로 잡든지 뒤쪽으로.
파란 핑? 요쯤 가도 되는데?
아니면 건,
언덕 쪽으로 잡아야 돼.
아, 그럴까요?
건물을 먹어야 돼요. 건물을 먹거나 아니면 언덕으로 가거나.
어, 일단, 예, 오케이,
지금 가야 됩니다. 십
언덕
오케이.
초 남았어요.
간, 언덕 가는 게 베스트 반응 같은데, 일단은.
야, 나, 나 타줘, 나 타줘, 나 타줘. 오케이, 고고.
뒤로 돌아갑시다. 그러면
어, 요걸로, 요걸로.
언덕.
오케이, 콜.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케이.
아, 이쪽으로 돌아, 이쪽으로. 저쪽에 사람 있으니까. 능선을 잘 껴서.
왼쪽으로 오세요. 왼쪽으로.
음. 초대 조금만 왼쪽으로, 조금만 더. 오케이, 오케이.
아, 어차피 이거 싸도 못 죽여요.
음. 아, 그래?
안전하게 글로 갔다가 죽어서. 차, 차. 운전을.
아니면 바로, 바로 건물 쪽으로 들이박아도 될 것 같은데.
아, 예. 그러죠, 그러면.
뭐야, 뭐야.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쏜다, 쏜다. 근데 우리 쏘는 거 아니고 다른 애 쏘는 거야.
우리 쏘는 거 아니야?
다른 애.
우리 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눈에 보이는 건물.
저쪽 언덕 뭐가 언덕.
언덕, 어디 언덕? 방향. 파란 핑? 파란 핑?
아까 제 핑, 제 핑.
아, 오케이, 오케이. 좀 더 가서 여기서.
저쪽 사람 있네.
어, 노란 핑, 노란 핑.
저희 차, 차, 차.
됐어, 스톱, 스톱, 스톱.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집에 사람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지금.
여기 사람, 아, 여기 차 있다, 차 있다. 어, 백십, 백십. 차 있다.
차 있어서 제가, 제 차 있어서 멈춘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총소리. 백십 쪽.
예, 잠시만요. 여기는 없는 것 같네요.
뒤치, 뒤치 가면 될 것 같아, 뒤치 가면 우리. 여기.
저쪽 언덕으로 올라가요. 올라가서 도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일 번, 일 번 따라갑시다. 네, 맞아, 이게.
<laughs> 초딩 따라가죠, 빨리.
아, 쏜다.
초딩 따라가야 돼. 들켰어 이거.
아, 저쪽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오케이. 확인, 확인.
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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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 풀숲에 가려서 안 보이네.
아, 이거 보기도 잘 봐, 얘가.
아,
잘 보네.
네, 눈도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거 사람 맞았나? 아까 쏘면서 저쪽에서 사, 소리 나서. 확실하지 않아요? 이거 뒤로 여기 뚫는 게 자, 가장 좋을 것 같은데 뚫을 수 있냐 없냐가 문제고.
그지? 그게 문제지.
뚫을 필요, 뚫을 생각하지 말고 이쪽 넘어가서 언덕 뒤에 자리 잡으면 돼.
아, 그것도 좋죠.
오케이.
어, 그거.
차라리 그게 나아. 건물 뚫는 거는 엄청나게 힘들어.
그죠. 리스크가 크죠. 들어다 주니까.
힘들어요. 차라리 여기서 버티다가 자기장 바뀌는 거 보고 움직이는 게 낫지.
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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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자기장이.
이백십오, 이백십오, 바로 앞에.
아, 오케이, 오케이.
어우. 어우, 나 머리 맞았다.
보이나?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아, 뭐야, 뭐야. 아.
아, 뭐야. 또 있다, 또 있다. 여기, 에스이, 에스이.
나 기절시켰는데?
아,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잘라버려.
돈다, 돈다, 돈다.
온다, 온다, 나 발소리.
아, 저, 쏘. 아, 뒤에 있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하. 잘했네, 그래도. 에, 수고.